네, 안녕하세요. 박성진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고급 빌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선단 아이씨 차량으로 일 분이면 갈 수 있는 교통편 잘 갖춰져 있는 현장이고요. 사십팔 세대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대단지 현장에 전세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여러 타입이 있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타입하고 층수 선택할 수 있는 잔여 아직 남았으니까 빠르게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차 공간은 총 백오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세대당 한 대에서 두 대 이상은 주차 가능한 자주식 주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이억대 중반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현관 보여드리면서 마저 설명드리고요. 현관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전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에서부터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요. 층고가 무려 이 미터 팔십 되는 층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개방감을 주는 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층고에 걸맞게 왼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도 길게 네 칸 잘 마련되어 있고 밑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이 지금 여기 중문 보이시나요? 제가 중문 이렇게 확 열어드릴게요. 이게 바로 신발장에서 들어가는 거실 복도입니다. 거실 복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마저 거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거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넓어 보이는 고급 빌라의 거실, 이렇게 한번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지금 굉장히 큰 거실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무려 사이즈가 사천사백까지 나오는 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동그랗게 우물형 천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그 뒤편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 바라볼 때 좀 더 고급진 인테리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급 빌라라는 거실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왼쪽을 보시게 되시면 사 인 소파도 아니에요. 그냥 바로 일자로 육 인 소파 빼도 될 것 같고요. 기역자로 빼면은 육, 칠 인 그냥 훌쩍 넘어가는 소파 자리 충분히 나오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면은 티비 아트 설치할 수 있는 자리까지도 깔끔하고 큰 사이즈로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보는 방향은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주방 설명드릴 건데요. 주방 보시면 대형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 구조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신데요. 먼저 주방 들어가기 전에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 밑에 수납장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냉장고 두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까지도 크게 잘 빠져 있고 위에 수납장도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환기창 두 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신데요. 요리하시면서도 냄새에 빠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리면요. 일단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수납으로 빠졌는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 인테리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도 잘 되어 있고 밑에 하부장까지도 잘 되어 있고요. 여기로는 삼 구 전기 쿡탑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싱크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자랑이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서브 주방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첫 번째 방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 영상에 보신 것처럼 좀 작아 보이지만 보시면 왼쪽에 수납 공간 이미 깔끔하게 하나 빠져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리고 마저 방 설명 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방 설명드리면 사이즈가 생각보다 길어요. 삼천구백에 삼천사백 나오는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위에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 잘 되어 있고 길게 창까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을 크게 설치를 해놔서 방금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조금 작은 느낌을 줬지만 직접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밑에 수납 공간도 마저 잘 돼 있으니까 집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시면 이렇게 안방 화장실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신데요. 위에서 아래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샤워 부스기 잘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수건 수납장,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도 깔끔하고 넓은 안방 화장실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 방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방이랑 비교가 좀 되실 텐데요. 이유가 바로 사이즈는 사천이백에 삼천사백 되는 굉장히 길고 큰 안방 사이즈를 좀 자랑하고 있는데요. 방금 첫 번째 방하고 차이점은 오른쪽 편에 붙박이장 같은 게 좀 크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붙박이장 같은 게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는 이쪽을 안방으로 쓰셔도 충분한 공간 나올 것 같고요. 또 이제 창도 크게 잘 되어 있으니까 조망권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드레스룸이 필요하거나 짐을 좀 정리를 하셔야 된다 하시면은 저는 이 방을 안방으로 추천드리고 방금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을 옷장으로 쓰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넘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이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무려 삼천삼백에 이천오백까지 나오는 큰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성인 자녀분이 충분히 쓰셔도 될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큰 창이 되어 있지만 조망권도 같이 가질 수 있으면서 이쪽으로 컴퓨터를 빼도 충분한 공간 활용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메인 욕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면요. 오른쪽으로는 수건 수납장 깔끔하고 길게 거울 달려있는 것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샤워기, 그리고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도 깔끔하고 크게 메인 욕실다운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다 보니 사 인 가구 쓰기에도 유용한 화장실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고급 빌라 현장 소개해드렸고요. 전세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타입 여러 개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직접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세대 계약하시면 되시고요. 분양가는 이억대 중반부터 형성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계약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좀 더 좋은 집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